한편 시바이누 정체장 속 287억 원에 대한 규모 고래 이동이 기관 전략 포지션에 대한 가능성에 대해서 제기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시바이누 287억 원에 대한 규모 물량이 코인베이스 내에서 입출금된 정황이 포착이 되면서 외부 연계 없는 내부 이동으로 기관에 대한 전략적 포지션에 대해서 가능성이 제기가 되었는데요. 포지션 입출금을 하면 한 익명에 대한 고래 투자자가 이틀 만에 시바이누 코인 지금 현재 287억 원에 대한 규모를 지금 현재 코인베이스에다가 입출금을 하며 빠르게 포지션을 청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서 투자자들 사이에서 이 움직임에 대한 배경을 두고 다양한 해석을 하고 있는데요. 왜 해석을 하고 그래? 이번 거래에 대한 성격에 대해서는 정확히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뭐 언제는 드러났니? 외부 출금이 아니라면 기탁 수탁 재배치나 유동성에 대한 테스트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기관에 대한 전략적 포지션에 대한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 나가면 그때서야 누가 들어온다? 기관 투자자들이 다시 매수할 것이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시바이누는 뚜렷한 상승 동력 없이 정체 국면에 들어선 가운데 대형 투자자조차 짧은 시간 내에 진입과 이탈을 반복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것은 뭡니까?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보다는 이더리움이 다시 어떻게 해줘야 된다? 전고점 돌파를 해줘야 시바이누 코인이 크게 좀 상승을 할 수가 있는데 대형 고래들이 어디 눈치를 보고 있다? 바로 이더리움에 대한 눈치를 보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시바이누 첫 현물 ETF에 대한 신청 소각률 208%, 메이저에 대한 진입에 대한 기대감이 좀 강력하게 좀 들어오고 있네요. 시바이누가 첫 현물 상장지수 ETF 신청이라는 호재로 다시 시장에 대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하루 동안에 대한 약 794만 개 이상에 대한 시바이누 코인이 소각이 되며 on-chain 활동이 어떻게 되었다? 급증이 되었는데요. 이번 소각 급등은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첫 현물 지금 현재 ETF에 대한 신청과 맞물려 발생을 했다라고 합니다. 해당 자산 운용사, 지금 현재 T. 로에 프라이스 자산 운용사에 대한 이런 자산 운용사 기관으로 이들에 대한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현물 ETF를 포함시킨다라는 그런 관심이 좀 불러 모으고 있다라는 거였죠. 공급량은 여전히 지금 현재 585조 개 이상으로 많지만 소각량이 증가를 하고 제도권의 진입을 얹히면서 중장기 투자자들에 대한 이목이 쏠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구독자 선생님들께서 지금 이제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좀 상승이 좀 나올 수 있는 코인을 또 제가 좀 무료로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플로어 코인이 1.42% 이렇게 수익이 나셔가지고 구독자 선생님들께서 좀 간단하게 좀 단기간에 좀 수익을 좀 내고 나오셨습니다. 덕분에 플로코인으로 이렇게 큰 수익을 보게 됐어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좀 좋은 하루 보내시라고 좀 답장을 좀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좀 하단 링크에 좀 가보시게 되시면은 하단 링크를 좀 클릭을 해보시게 되시면은 여기 설문지가 좀 나와 있거든요. 설문지를 좀 클릭을 해보시게 되시면 요 방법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뭐 무료 코인을 증정을 한다거나 실시간 암호화폐 무료 정보방, 그리고 적중률 98%에 대한 타점 매매 검색기, 그리고 종목 진단 및 상담도 진행을 해오니 편하게 좀 남겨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모든 정보는 지금 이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저는 채널만 크면 됩니다. 채널만 크면은 또 시바이누 코인 또 크게 또 올라갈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 종목 상담 요청도 남겨주시게 되시면은 한 분 한 분 좀 알려드리면서 어떤 코인은 좀 하락이 더 나올 것 같고, 시바이누 코인은 좀 더 크게 상승할 것 같은데, 지금은 주가가 좀 떨어져서 지금은 저평가 구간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좀 다시 한번 좀 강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확하게 좀 살펴보시게 되시면은 요 구간에서 지금 이제 하락이 좀 나왔었는데, 이 밑꼬리가 굉장히 여러분들 길어요. 밑꼬리가 지금 이제 자그마치 마이너스 한 15% 됐다가 다시 한번 좀 반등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여기서 물려있던 개인 투자자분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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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모두 다 물려있던 개인 투자자분들 삼각수렴에 대한 패턴에 대한 조정 구간, 하락 구간을 지금 이제 이탈을 하는 그런 모습이 좀 나왔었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 끝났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요 구간에서 거의 대부분 개인 투자자분들, 심약한 개인 투자자분들 마이너스 한 99%가 모두 다 매도를 하셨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물려 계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상단을 돌파를 했었을 때 굉장히 큰 폭으로 좀 상승이 좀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지금 이제 이더리움에 대한 일봉 차트를 지금 이제 제가 좀 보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더리움이 좀 상승이 좀 나왔었을 때 이 구간에서 지금 현재 동인 파동이 연출이 됐다라고 말씀 좀 드렸었죠. 그래서 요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반등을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는데 갑자기 주가가 폭락이 좀 나오는 바람에 좀 일정 여러분들 좀 살짝 좀 연기가 되었어요, 여러분들. 그러나 지금 이제 연준에서는 지금 이제 290억 달러에 대한 달러를 발행을 하면서 지금 이제 시장에다가 지금 이제 돈을 풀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러나 지금 현재 연준 파월 의장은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12월 달에 FOMCA에서 금리 인하 잘 모르겠다. 데이터를 보고 얘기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지금 이제 연준은 지금 이제 앞에서는 매파적으로 대화를 하고 있고 뒤에서는 뭐를 하고 있다. 돈을 계속적으로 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요번에 좀 하락이 좀 나왔던 거는 단순 좀 조정 구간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지금 이제 이더리움 동인 파동까지 다시 한번 오파동, 동인 파동 다시 한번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해라고 남겨주시면 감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이제 트럼프가 이제 셧다운에 대한 종료가 매우 가까워졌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미 상원 셧다운에 대한 종료에 대해서 합의가 지금 이제 도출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미국 상원이 정부 셧다운에 대한 종료를 위한 초당적 합의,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초당적 합의에 대해서 도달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상원은 임시 지출안 우선 처리와 이후 본 예산 패키지에 대한 논의를 예고하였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합의안에는 해고된 연방 직원에 대한 급여 보전 조치와 오바마 케어 세액공제 연장 상원 표결 약속이 포함되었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왔고요. 그래서 셧다운 종료에 대한 이런 기대감이 좀 나오고 있어서 다시 한번 좀 비트코인이 또 반등을 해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경기 부양책에 회복된 투심, 비트코인, 이더리움 장중 강세를 좀 보이고 있다라고 해요. 이날 가상자산에 대한 시장이 강세를 보이는 배경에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에 대한 뭐가 깔려 있다. 경기 부양책에 대해서 깔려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또 트럼프 대통령은 앞서 자신에 대한 트루스 소셜 고소득자를 제외한 모든 미국 시민들에게 인당 최소 $2,000 이상에 대한 배당금을 지급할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였는데요. 이 배당금은 어떻게 사용이 될 수가 있다. 경기 부양책에 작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코로나 시대와 비슷하게 위험자산 시장이 활성화될 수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유명 가상자산 인플루언서 앤서니 폼플리아노는 부양책이 시작되면 주식이든 가상자산이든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지금 이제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이제 시바이누 코인 요 구간에서 한 번 정도 저항, 두 번 정도 저항, 요 구간에서 폭발적으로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때부터는 단기간에 전 고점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는 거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5% 급등. 시바이누가 또 다른 0을 지울 예정인가요? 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시바이누 코인, 요 0만 좀 지우자. 그러면은 0.1원까지는 좀 더 빠르게 상승할 수 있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시바이누 가격은 5%를 급등을 하여 잠재적인 돌파에 대한 강세 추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소각 메커니즘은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공급을 감소시켜 가격 상승에 대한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파생 상품에 대한 양이 많다라는 것은 시장에 대한 관심과 모멘텀이 증가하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파생 상품이 또 크게 또 증가를 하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파생 상품 활동과 관심이 증가를 하여 이는 암호화폐 영역 내에서 지금 이제 긍정적인 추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시바이누 고래가 다시 좀 돌아오고 있습니다. 믿음을 잃지 않는 이들에 대한 마음이 모여 파동이 형성이 되고 그 다음부터는 상승이 나올 것입니다. 시바이누에 대한 여정은 바람처럼 조용하지만 방향은 분명합니다. 조용한 축적 속에서 진짜 힘이 자라나고 있습니다. 우리에 대한 인내가 내일에 대한 미소로 돌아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시바이누 코인이 요번에 좀 요렇게 좀 상승이 좀 나왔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형님, 누님, 아버님, 어머님들 또 수익도 많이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맥스 공동 창업자이자 전 CEO 아서 헤이즈는 밈코인에 대해서 자주 언급을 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그가 언급한 코인들을 보시게 되시면은 뭐 페페코인, G캐시, 베이비도지, 봉크, 도그 위프액들에 대한 다양한 밈코인들이었습니다. 놀라운 점은 아서 헤이즈 그가 언급했던 밈코인들은 대부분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다라는 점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실제로 아서 헤이즈는 페페, 봉크, 도그 위프의 코인 등 다양한 밈코인을 매수를 했었고, 특히 G캐시 경우에는 비트코인에 대한 보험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굉장한 사랑을 내비치기도 하였다라는 것이었죠. 해당 코인들에 대한 차트를 보시게 되시면은 그가 언급한 이후에 모든 큰 상승을 가져왔었던 이력들을 내비칠 수 있죠. 페페, 지캐시, 베이비도지, 도그위프의 봉크코인까지 모두 다 다양하게 300% 이상 상승이 나왔다라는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밈코인 하면 떠오르는 또 하나의 인물이 있는데요. 바로 골드만삭스 애널리스트 출신 유명한 무라드입니다. 무라드는 여러 밈코인에 대한 추천을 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SPX 코인, 그리고 기가차드, 그리고 모그코인, 그리고 컴플럭스 코인 등 여러 코인들에 대해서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특히 SPX 코인에 대한 경우에는 밈코인에 대한 중심축이 될 것이다, 비트코인보다 더 커질 것이다 라는 그런 발언으로 초기 투자로 인해서 엄청난 수익을 봤습니다. 마찬가지로 차트를 보시게 되시면은 아서 헤이즈에 대한 언급 이후 큰 상승이 나왔던 것과 동일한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라드 본인도 31만 달러를 투자를 해서 5천만 원 달러를 대한 달러를 재산에 손에 넣기도 했는데요. 환화로 계산을 해보시게 되시면은 4억 3천만 원을 투자를 해서 690억 원을 불린 겁니다. 무려 지금 현재 160배 이상에 대한 수익을 손에 쥐었다라는 것이었죠. 이 밖에도 여러분들이 포탈 사이트에 조금만 검색을 해보시게 되시면은 페페코인 22,000% 폭등이 나왔다. 트럼프 코인 60% 이상 폭등이 나왔다. 퍼치 펭귄 하루 만에 33% 상승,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 138% 상승, 그리고 심슨 코인 지금 현재 6만 프로 이상 상승이 나왔다라는 이런 이야기들을 좀 쉽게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 페페코인 같은 경우는 105일 만에 지금 현재 1169% 이상 상승이 나왔었고, 그리고 지금 현재 287일 동안 페페코인은 3964% 이상 상승이 나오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이만큼 밈코인들은 한 번 상승하게 되면 어떻게 상승을 해요? 정말 시원시원하게 상승을 하는 코인이 바로 밈코인이라는 것이었죠. 최근에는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마켓 메이커로 알려진 원터뮤트에 대한 지갑에 지금 현재 밈코인들이 다양하게 좀 발견이 되었는데요. 원터뮤트 밈코인에 대한 포트폴리오 64%가 이미 바이낸스의 상장 상태이며, 바이낸스는 지금 현재 2천만 달러에 대한 디지털 자산을 지금 현재 원터뮤트로 지금 현재 옮기기도 하였습니다. 이 때문에 지금 현재 뭐 플러키 코인, 뭐 페페 코인, 각종 밈코인들이 급등이 나오면서 급등에 대한 배후 세력이 지목이 되기도 했다라는 그런 정황이 나오는데요. 그리고 플러키 코인 프로젝트는 또 다른 마켓 메이커인 DWF의 투자를 받았다라는 사실만으로 엄청난 폭등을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밈코인에 대한 급등에 대한 배후에 마켓 메이커 세력들이 존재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원터뮤트에 대해서 조금만 찾아보시게 되시면 정말 많은 밈코인에 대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놀라운 점은 앞서 말씀드렸던 아서 헤이즈가 원터뮤트에 대한 연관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 아서 헤이즈와 원터뮤트하고 그리고 무라드까지도 지금 이제 연관이 있다라는 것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해당 직업지소를 추적한 결과 원화 237억 원이라는 거금이 이동한 것으로 확인이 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이 해당 지갑에서 총 5개에 대한 밈코인을 지금 현재 매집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2개는 이미 60만 프로 이상에 대한 상승과 그리고 2만 3천 프로 이상에 대한 상승이 나오면서 나머지 3개에 대한 상승을 여전히 지금 현재 매집하고 있는 단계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사실 저도 이 3개에 대한 코인을 조금씩 모아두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코인을 조금이라도 모아두시길 바랍니다. 큰 금액이 아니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우리가 5만원 이상, 5만원만 투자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6,000% 이상에 대한 상승으로 인해서 바로 3억이 될 수가 있다라는 그런 정황인데요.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그만큼 수익이 나면 정말 인생 역전이 가능한 코인입니다. 저랑 같이 상승할 수 있는 코인, 6만 프로 이상 단기간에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코인을 같이 조금씩 매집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에 대한 인생 역전도 불가능이 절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코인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번호 010-9627-3205로 두 글자 매집이라고 남겨주시게 되시면은 순차적으로 확인을 한 후에 해당 코인에 대한 코인들 바로 문자로 전송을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